수중사에 덧줄을 채우는 거는 자, 밑에 쪽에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끼울게요. 그걸 끼워서 편북에 걸고요. 자, 시인성 때문에 제가 여기 또 빨간색 줄을 좀 준비했습니다. 자, 빨간색 줄로 해서 변조할 건데, 여기는 한 20에서 40cm, 시즌 초에는 고기가 작기 때문에 한 20cm 하고, 좀 씨알이 커지면은 뭐 30cm, 40cm, 때로는 뭐 50cm 하는 분들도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아니면 코걸이 줄을 바로 길게 해서 한 50cm에서 하는 분들도 또 계시고요. 자, 요렇게 아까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또 변조를 합니다. 변조하면서 약간 위로 좀 올리는 느낌으로 하시고, 자, 했죠? 자, 마찬가지로 덧줄도, 자, 묶을 때는 긴 줄을 밑으로 당기시고요. 짧은 줄 위로 당겨 올려서 이렇게 묶습니다. 예. 밑에 긴 줄은 펴진 형태고, 예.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짧은 줄을 두 줄 사이에 넣고, 예, 넣고 관통시켜서 다시 당겨 올립니다. 이렇게 당겨 올리고, 자, 아까 같이 또 이 밑에 자투리, 이 밑에 자투리는 좀 짧게 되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아까 같이 또 원줄에 감아서 올려서 요거를 좀 자투리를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겠죠. 잠깐만요. 자, 제가 이렇게 좀 길게 좀 뺐는데, 이 긴 줄을, 요 남은 자투리를 또 요 밑에 줄, 덧줄 쪽에다가 감습니다. 한 번만 이렇게 감아서 당겨 올리겠죠. 이렇게 당겨 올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접착제를 한번 놓고, 접착제를 놓고 또 이 부분을 또 바싹 또 자릅니다. 바싹.
그리고 난 뒤에 손으로 돌돌돌 말아서 자투리가 잘 접착되도록, 자, 이렇게 하면은 덧줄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덧줄은 여기 이제 코걸이를 끼우는 부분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코걸이 만드는 줄은 또 여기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까 초리 때 하는 방식으로 여기에 바로 묶어서 여기를 한번 이렇게 묶어 가지고 하는 방법 한번 해볼까요? 네. 다시 이렇게 당겨서 여기에 또 풀림 방지용 풀기 좋게 하는 거 하나 채워서 이렇게 하면 요 경우에도 요 자투리가 여기 물속에 들어가면 요런 데 자투리에 찌꺼기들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마무리를 하실 때는 또 잡고 똑같이 끼워 넣어서 아까 동일 방법으로 그냥 잡아 넣었죠. 관통시키고 난 뒤에 이 부분을 직선을 당기고 긴 줄은 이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쫙 당겨 올립니다. 하고 난 뒤에 여기도 접착제를 도포하고, 이렇게 자를 거예요. 자르면은 여기도 자투리가 거의 없어집니다. 바닥 잘라도 이렇게 하면 없어지겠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방법. 그리고 코걸이 채비에 이렇게 아까 같이 하트 마크를 만들어서 밀어놓고 난 뒤에 이렇게 넣고 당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도 풀 때가 풀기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P 라인 뭐 0.15, 여기 있네요. 여기는 이제 물의 저항을 가장 적게 받기 위해서 P라인 0.15 정도를 여기다 감아줍니다. 뭐 거의 줄이 너무 가늘어서 좀 잘 안 보일 건데 이렇게 여기다 하나 감아주는 거죠. 그래서 코걸이 줄 요걸 당기면 쉽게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 방법은 아까 초리 때 하듯이 묶는 거죠. 근데 두 번 당기는 게 아니고 한 번만 이렇게 감습니다. 한 번만 해서 당겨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도 쉽게 풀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너무 가늘어서 잘 안 보여 가지고 좀 보이는 줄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보이는 줄로 빨간색은 좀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통과시켜서 한번 묶어줍니다. 묶고 위로 당겨서 자르겠습니다. 한 1cm 내외 이렇게 남겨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은 코걸이 채비가 여기 하나 있는데 샘플로 만들어 놨는 거. 자, 이렇게 당겨서 연결시켜 주고요. 이렇게 당겨서 걸려 있죠. 요것도 좀 짧게 자를 거예요. 자, 풀 때는 아까 뒤에 잡고 이렇게 하면 풀리거든요. 자, 색깔을 똑같은 걸 해놨더니 좀 구분이 좀 잘 안 되네요. 자, 덧줄은 마찬가지로 fluorocarbon line을 많이 씁니다. 나일론 줄로 쓰게 쓰면은 파마 현상이 많이 생기거든요. 파마 현상이. 그래서 0.4호, 0.5호, 0.6호까지 이렇게 쓰고요. 간혹 시즌 진짜 최성기 대물들이 나올 때는 0.8호까지 쓸 수도 있는데, 그때는 낚싯대가 부러질 수 있다 생각하고 그렇게 합니다.